어? 왜 스테이지가 시작되지 않는 거지? 내가 구호를 잘못 말한 건가, 웅나?
이건
과장님, 왜 그렇게 쳐다보세요, 웅나? 아니지, 왜 다들 위에서 내려다보는 거죠, 웅나? 아니, 그보다 제 말투는 왜 이런 건데요, 웅나?
아사바 씨? 아사바 씨 맞나요?
뭐예요, 부과장님? 저 놀리시는 거예요, 웅나? 저 같은 얼굴이 또 있을 리가... 응? 웅나! 웅나!
하루마사가 방부가 되어버렸군요.
잠깐, 아니, 아니야. 잠깐, 잠깐만요. 웅나? 대체 왜? 제 몸은요? 이게 진짜라고? 제가 왜 진짜 방구가 된 거죠, 웅나? 때론 불편하고 쓸모없는 몸뚱이긴 했어도 이렇게 짧은 팔에 이 정도로 굼뜬 몸이라니 완전히 쓸모없는 놈이 된 거잖아, 웅나!
하루마사 씨, 힘내세요. 스스로를 쓸모없다고 말하지 말아요. 전 하루마사 씨가 최고라고 생각하는걸요.
지금은 그런 말 할 때가 아니라고, 웅나! 웅나!